자, 서술형 마지막 문제 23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원이 있고요. 그렇죠? 여기 삼각형 ABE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각 E가 56도로 주어지고 그 다음에 AB가 바로 뭡니까? 이 원의 지름이다. 어떻게 알았죠? 중심을 지났죠. 그죠? 그랬을 때 요 56도 그 다음에 지름을 지난다는 정보를 가지고 x값과 y값을 모두 구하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은요. 요 지름이라는 정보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얘가 수직이다. 90도다. 지름이라는 정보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요것이 90도다 하는 거죠. 그렇죠? 요것도 90도다. 자, 그 정보를 우리가 알았고요. 자, 그러면 당연히 얘가 90도면 얘도 90도가 되는 거 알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56도잖아요. 얘가 56도면은 요건 얼마 됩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90도 더하기 56도 더하기 얘가 90도 더하기 56도 더하기 얘가 세모가 180도가 돼야 되니까 이 세모는 얼마입니까? 34도인가요? 34도다. 자, 근데 그 34도는 뭡니까? 그 34도는 요것의 원주각이죠. 그죠? 호 C와 D의 원주각이죠. 그렇잖아요. 요거와 요거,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죠. 그러면 여러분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얘도 마찬가지죠. 34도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요 삼각형을 보시면요. 자, 지금 보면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것이 180도잖아요. 그죠? 요걸 세모로 하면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180도죠. 근데 이거 더하기 이것이 180도니까 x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요거 더하기 요게 되겠죠. 그죠? 왜 그런지 알겠죠? 그죠? 요것의 한 외각은 삼각형에서 두 각의 합과 같다 하는 거 아시죠? 그죠? 이건 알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 34도에다가 90도를 더한다. 이 90도는 이 지름, 즉 중심을 지난다는 정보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얼마예요? 120, 114인가요? 124네요. 죄송합니다. 124가 된다. 124도가 된다. 자, x값 구했어요. 자, 어렵지 않게 구했죠? 그죠? 이렇게 돼요. 자, y값을 구할게요. Y는 뭡니까? 너무 쉽죠? 그죠? Y는요. 첫 번째, 두 번째. Y는 너무 쉬운 게 중심각이죠? 이 호에 대한 중심각. 원주각이 34니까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다. 68이 되나요? 이렇게. 자, 근데 마지막은 뭡니까? X하고 Y를 더하랬죠? 그죠? 자, 두 개를 더하면 이거 더하기 이거죠? 그죠? 124에다가 68을 더해라. 그러면 192도가 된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